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우리 재고관리 시스템의 메뉴를 만들어 볼 거예요. 메뉴는 마스터 페이지에다가 만들 건데요. 음, 마스터 페이지가 뭔지 설명을 드릴게요. 마스터 페이지는 만약에 메뉴를 클릭을 해요. 화면에 보이는 이 메뉴를 클릭을 했을 때 헤더랑 이 메뉴는 그대로 있고 선택한 메뉴에 맞춰서 바뀐 페이지를 들어가게 돼요. 그게 마스터 페이지라는 기능이에요, 포건시에서는. 그래서 마스터 페이지는 상단에 보이는 헤더, 여긴 지금 footer는 없지만은 뭐 밑에 footer가 있거나 또 메뉴 등의 공통된 요소들을 디자인하는 거를 마스터 페이지라고 합니다. 또 마스터 페이지 적용하려면은 우리 지난 시간들이 계속 만들었던 일반 페이지들 있잖아요. 이거를 마스터 페이지 하위 페이지로 설정을 하면 돼요. 자세한 건 같이 만들어 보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건시 빌더를 실행해서 마스터 페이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이 마스터 페이지 있죠? 이 마스터 페이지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해서 새 페이지를 클릭을 합니다. 새 페이지를 클릭해서 마스터 페이지 이름을 지정하겠습니다. 재고관리 시스템 언더바 마스터 페이지 이렇게 적겠습니다. 이름 설정을 했고, 레이아웃들이 있어요. 왼쪽 메뉴 레이아웃, 상단 메뉴 레이아웃, 빈 페이지 이렇게 있는데 우린 빈 페이지를 선택을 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빈 페이지 선택하고 확인 클릭합니다. 그러면은 마스터 페이지가 생성이 됐고요. 여기서 디자인을 하면 되는데 우리 페이지 크기를 좀 조절을 할게요. 어, 포건시는 안타깝게도 엑셀같이 디자인할 수 있는 유아이 환경이라서 반응형을 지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반응형처럼 사용을 하기 위해서는 페이지를 좀 작게 만들어서 화면 크기가 모니터 크기나 이런 게 큰 거에 실행을 하면은 자동으로 넓혀주는 기능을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가변 모드라는 걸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페이지 크기를 그러면은 좀 작게 지정을 해야 합니다. 세로 행수 이십팔, 가로 열수 오십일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좀 작게 설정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브라우저 크기가 커지면은 자동으로 커질 수 있도록 설정을 할 건데요. 이십팔 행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해서 행 높이에 가변 모드를 클릭을 해주세요. 이 가변 모드는 브라우저 이제 크기에 맞춰서 남은 공간을 확장되도록 하는 기능입니다. 확인 클릭을 합니다. 확인 클릭하면 이 행이 보라색으로 설정이 됐는데 이거는 가변 모드가 설정됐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열에도 똑같이 설정을 하겠습니다. 한 에이엘 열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해서 열 너비를 클릭하고 가변 모드로 설정을 해주겠습니다. 이 백분율 같은 경우는 그 넓히는 그 비율을 의미하는데요. 어, 우리는 그냥 기본 설정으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확인 클릭을 합니다. 얘도 보라색으로 설정돼서 가변 모드로 설정됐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이제 헤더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한 삼 행 정도 선택을 하고요. 배경색을 설정하겠습니다. 배경색 좀 연한 파란색으로 설정을 할게요. 여러분 원하시는 색으로 설정하셔도 되고요. 여기 시스템 이름 적겠습니다. 회사 이름인 메시어스 재고관리 시스템이라고 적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이름이니까 굵고 글씨 크기는 크게 설정을 하겠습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 오른쪽에 헤더 오른쪽에 셀 영역 이 정도 잡고 셀 유형에서 현재 사용자를 선택을 합니다. 그럼 현재 로그인한 사용자가 여기 뜨게 되고 이 화살표 버튼을 클릭하면은 뭐 로그아웃을 할 수 있는 메뉴도 뜨게 됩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는 이제 권한 관리를 배울 텐데 권한 관리할 때 이제 로그아웃해서 권한이 있는 계정으로 로그인하고 이런 거를 해볼 거기 때문에 현재 사용자를 여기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메뉴를 만들어 볼게요. 왼쪽에 우리 세로 메뉴형 만들 거예요. 셀 영역 이렇게 설정을 하고 여러분 원하는 크기로 이 정도로 선택하고 셀 유형에서 메뉴 검색을 해서 메뉴를 선택을 합니다. 메뉴. 이제 메뉴 항목을 설정을 할 건데요. 이 메뉴를 더블 클릭하면은 메뉴 항목 설정 창이 뜹니다. 더블 클릭하면 그래서 메뉴 항목을 설정을 해주면 돼요. 다 지우고 우리 새로 설정을 할게요. 마이너스 버튼 클릭해서 지우고 플러스 클릭을 해서 이렇게 만들면 돼요. 메뉴 일의 이름은 주문 관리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주문 관리 선택하고 아이콘도 여기 앞에 뜨도록 설정을 할게요. 이미지 선택 클릭을 하고요. 기본 이미지를 사용을 해도 되지만 저는 다운로드 받은 이미지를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로컬 이미지에서 가져오기 클릭을 해서 네, 선택을 하시면 돼요. 주문 아이콘 선택을 할게요. 미리 다운로드 받은 주문 아이콘 선택을 할게요. 하고 플러스 선택해서 여기 주문 관리 하위 메뉴로 들어가게 할 거예요. 그리고 드래그를 이렇게 해주세요. 드래그 해주면 하위 메뉴가 생깁니다. 그래서 메뉴 일이 아니라 주문이라고 만들겠습니다. 주문. 자, 주문을 클릭하면 주문 페이지로 이동할 수 있도록 만들 거예요. 그러면 주문 선택하고 명령 편집을 클릭을 해주세요. 명령 편집. 페이지 이동을 해야 하니까 페이지 이동 명령 만들기를 선택을 하면 돼요. 페이지 이동 명령 만들기 선택하고 우리 주문 페이지로 이동하길 원하죠. 그래서 주문 페이지를 선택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고급 설정 표시를 클릭을 해주세요. 고급 설정 표시 클릭을 해서 그리고 웹브라우저 캐시 쿼리 정렬 제거에 체크를 해주세요. 체크를 왜 하냐면 우리 만약에 목록 페이지를 들어갔는데 검색을 했어요. 검색을 하고 다른 페이지에 이동했다가 목록 페이지로 다시 이동을 했을 경우 쿼리가 남아있어서 기존에 검색했던 내역이 그대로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쿼리를 지워주시는 게 좋아요. 체크해 주시는 거예요. 확인 클릭하고 또 다른 하위 메뉴 만들기 위해 플러스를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메뉴 이름 주문 목록이라고 할게요. 주문 목록, 주문 목록 만들고 명령 편집을 해서 페이지 이동할 수 있도록 설정을 해야겠죠. 명령 편집 클릭해서 페이지 이동 명령 설정을 선택을 하고 우리 주문 목록 페이지 나올 수 있도록 주문 목록 페이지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얘도 고급 설정 표시 클릭해서 캐시 지워달라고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확인 클릭합니다. 그리고 밑에 이제 메뉴 위에서 입고 관리라고 적을게요. 입고 관리. 입고 관리. 그리고 앞에 아이콘이 뜰 수 있도록 이미지 선택 클릭해서 기존에 이미 다운로드 받은 아이콘 제가 선택을 할게요. 입고 아이콘 선택을 하고 확인 클릭합니다. 자, 또 플러스 버튼 클릭해서 메뉴를 추가할게요. 얘도 입고 관리 하위 메뉴로 나오게 하기 위해서 입고 관리에다가 이렇게 드래그 해주세요. 그럼 메뉴 일이 하위로 들어갔고요. 이름을 입고 등록이라고 설정을 하겠습니다. 입고 등록 설정하고 명령 편집 클릭해서 얘도 페이지 이동 명령 클릭해서 입고 페이지로 들어갈 수 있도록 선택을 합니다. 고급 설정 표시에서 캐시에 체크를 해줍니다. 이렇게 하고 또 플러스 클릭해서 입고 목록 페이지 나올 수 있도록 설정을 할게요. 입고 현황이라고 쓰고 명령 편집을 클릭을 해서요. 똑같이 페이지 이동 명령 만들기 설정을 해서 입고 현황 페이지 선택을 하고 캐시 체크를 해주세요. 확인 접어주고 자, 플러스 클릭해서 만들고 재고관리라고 적어줄게요. 재고관리. 얘도 아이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선택을 할게요. 이미지 선택 클릭을 하고 제가 기존에 다운로드 받은 이미지를 사용을 할게요. 가져오기 클릭해서 재고 아이콘 선택을 해줍니다. 확인 클릭을 하고 얘도 또 하위 메뉴 만들게요. 플러스 클릭을 하고 재고관리에 메뉴 일 생긴 거를 클릭해주면 하위 메뉴로 설정이 돼요. 자, 재고관리에 입출고 현황이라고 쓰도록 하겠습니다. 입출고 현황. 명령 편집 클릭해서 입출고 현황 페이지로 들어갈 수 있도록 설정을 할게요. 입출고 현황 페이지 선택하고 고급 설정 표시에서 캐시 지울 수 있도록 체크해주세요. 확인 클릭합니다. 자, 마지막 메뉴입니다. 이거 접어주고 플러스 클릭해서 기초 등록이라고 써주세요. 기초 등록. 우리 뭐 거래처랑 품목, 창고 등록할 수 있는 메뉴 만들 거예요. 아이콘 선택해서 어, 기초 등록, 우리 기본 이미지 쓰, 쓸게요. 등록 이미지 버튼 선택을 할게요. 이미지를 선택을 하고 또 하위 메뉴 만들기 위해 메뉴 플러스에서 만들고 기초 등록에다가 넣어주세요. 그러면은 하위 메뉴로 설정이 되죠. 그래서 거래처 명령 편집, 페이지 이동 명령 만들기 선택해서 거래처 등록 페이지 설정을 하고요. 얘도 캐시 지워주고요. 그리고 플러스 클릭해서 또 품목 페이지 명령 편집해서 페이지 이동 명령 만들기 선택을 하고 품목 목록 페이지 설정을 할게요. 얘도 캐시 지워줘야겠죠? 캐시 지워주고 확인 클릭을 합니다.
자, 플러스 버튼 클릭해서 이번에는 창고라고 적고 명령 편집에 어, 페이지 이동 명령 만들기를 클릭해서 창고 목록 페이지 선택을 하고 캐시 지워주시면 돼요. 확인 클릭을 합니다. 우리 메뉴 항목 다 설정을 했어요. 확인 클릭을 합니다. 자, 메뉴 여기 보이는 거 확인할 수 있죠. 만약에 메뉴에 글씨 크기를 좀 줄이고 싶다 하면은 메뉴 선택하고 메뉴 스타일 편집을 클릭을 해주세요. 그래서 계층별로 우리 이게 계층 일, 주문 관리가 계층 일, 주문, 주문 목록이 메뉴 계층 이예요. 그래서 계층별로 글씨 크기나 뭐 글꼴을 지정할 수 있는데 메뉴 계층 일은 뭐 십일로 설정을 하고 어, 아이콘 크기가 좀 너무 큰 것 같아서 이십이로 설정을 할게요. 너비랑 높이를. 그리고 메뉴 계층 이를 글씨를 조금 작게 설정되어 있네요. 음, 계층이랑 일 정도 차이 나네요. 이 정도로 설정을 하고 확인 클릭합니다. 글씨 크기 바뀌었죠. 그리고 만약에 이 메뉴에 스타일을 좀 설정을 하고 싶다 하면 메뉴 선택하고 셀 스타일을 설정을 해주시면 돼요. 저는 기본 스타일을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부분, 여기 지금 회색에 페이지의 내용이 표시되는 자리입니다 라고 써 있어요. 이게 여기 보이는 일반 페이지를 의미해요. 지금 이 크기를 맞춰주도록 할게요. 이 선택을 하고 상단에서 크기 조정 시작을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 얘 크기 조정 시작할 수 있도록 테두리가 파란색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크기를 여기 맞춰주시면 돼요. 음, 이렇게 크기 맞춰주시면 돼요. 맞춰주시면 되고 종료되면 크기 조정 종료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마스터 페이지를 만들었고요. 중요한 거, 우리 이 마스터 페이지가 보여야 되는 일, 일반 페이지에 마스터 페이지 설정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 있는 거 다 설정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거래처 등록 페이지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해서 마스터 페이지 설정에서 우리가 만든 마스터 페이지 선택해 주시면 되고, 그냥 컨트롤 클릭해서 다 선택하고 마스터 페이지 일괄적으로 선택해 줄게요. 이렇게 설정을 하셔도 돼요. 우리 실행해서 정상적으로 잘 만들어졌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 버튼 클릭을 합니다. 실행이 됐고요. 로그인하라는 창이 떴고 로그인을 해주시면 돼요. 로그인을 해주고 로그인 클릭을 해서요. 마스터 페이지 뜨는 거 확인할 수 있죠. 마스터 페이지 잘 뜨고 클릭하면 다 잘 나오는데, 아, 여기 테두리를 좀 만들어줄게요. 메뉴에. 마스터 페이지 들어가서 글꼴에서 테두리를 설정을 할게요. 뭐 셀 스타일에서 설정을 해주셔도 되고요. 테두리 이렇게 설정을 해주셔도 되고요. 저는 그냥 여기 글꼴에서 테두리를 설정을 할게요. 다른 테두리 클릭해서 여기 오른쪽만 테두리 나오게 할게요. 회색으로. 회색으로 설정을 하고 오른쪽만 여기 나올 수 있도록 확인 클릭하고 저장 버튼 클릭을 해서 음, 여기 테두리 뜨는 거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입출고 현황도 잘 뜨고, 자, 클릭하면은 메뉴가 잘 들어가는 거, 잘 보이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스터 페이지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